축복하시고 우리 온 성도를 축복하사 오직 믿음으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성령으로 승리케 하시고, 오늘도 이 시간도 우리의 눈과 귀와 입술을 열사 주의 말씀이 다 믿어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들려지게 하사 육 배 잘 새겨져서 말씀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믿음의 결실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마 가장 소중한 말씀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치 사랑한다는 말이 많이 하면은 그거 할 때마다 엔돌핀이 생산돼요. 그렇죠. 미워한다 그러면요 안 되겠죠. 사랑한다. 사랑은 그래서 정말 모든 치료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한복음 삼 장 십 절에 우리를 사랑한다고 그랬습니다. 저명한 소설가 서코트는 이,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이, 일 절에서 그 마지막 절까지를 세 가지로 표현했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재림에 대한 믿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 또 한번 나눠보면은 요한복음 일 장, 어, 십사 장 일 절 육 절 말씀이 하나님께로 향한 길, 또한, 어, 칠 절에서 십사 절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또 세 번째로 보면은, 어, 하나님의 선물, 요한복음 십오, 어, 십사 장 십오 절 이십 절. 네 번째로 표현한다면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필요성에 대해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데, 오늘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베다니의 문둥병 시몬의 집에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어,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붓고 발에 부었다고 그랬어요. 그때 많은 제자들은 저를 허비한다, 낭비한다. 저 옥합을 팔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데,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천하보다 귀한 생명과 그리고 삼백 데나리온 비교가 되나요?
오늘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데서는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생명을 주러 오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보면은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했어요. 은혜와 진리는, 은혜는 선물입니다. 카리스. 그리고 진리는 알레데이아, 영원히 변하지 않는 주님의 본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육신되어서 인간의 역사 현장에 찾아오신 놀라운 사건은 성경적인 입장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의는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한 사랑을 실천했다고 요한복음 삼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 보면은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한 약속하신 언약을 실천한 행위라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우리는 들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또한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뒤꿈치를 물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속사건을 이루는 십자가 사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엄숙하게 이 땅에 오셨던 것을 여러분 빌립보 이 장 육 절 칠 절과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에 말씀한 것처럼 그는 근본 본체는 하나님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낮아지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말씀하였고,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삼 절 사 절 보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렸고 그가 지치게 맞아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그릇 행해 각기 징계를 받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예수에게 그에게 담당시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거룩한 하나님의 구원 사업을 하는데 실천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이러한 사업을 수행하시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 세상에 두 번 찾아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첫 번째 온 사건을 초림 예수라고 합니다. 십자가에 죽으러 오신 예수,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예수. 그래서 어, 말씀이라고 한 말은 로고스라는 뜻이에요. 육신은 인간입니다. 화육신, incarnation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사람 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 차에 오신 예수님은 재림의 주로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부활 승천하시고 영광의 메시아로 오셔서 인류를 심판하시고 성도들을 구원을 완성하시러 오시는 예수님, 이분을 재림 예수, 다시 오실 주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사건에 대해서 신학적으로는 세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 재림을 부정하는 무재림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단자들이 주장하는 기재림설, 기계적 재림이다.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긍정적으로 재림하는 전재림설, 임재적 재림설. 이 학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하여 시간적으로는 미래에 재림하신다고 약속하셨고, 공간적으로는 이 지구상에 재림하시고, 사건적으로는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재림하신다고 약속하셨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반드시 세상에 재림하시는 사실을 우리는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필연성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근거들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없다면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부활이 없다면 얼마나 여러분 헛된 일입니까? 그러나 반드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신 사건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통해 약속해 놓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보면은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예수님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 어, 이 사도행전 일 장에 예수님이 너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그리고, 어, 기도하라. 왜 예루살렘은 여러분 무엇이 있는 곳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 주님이 계신 곳입니다. 주님이 계신 곳에는 말씀이 있는 곳이고 말씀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머물 곳이 성전입니다. 말씀입니다. 예수 아닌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꽃도 피울 수 없을 뿐 아니라 가지가 말라 그것을 모아다 불에 사를 것이라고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예정해 놓으신 사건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땅에 이 공중에 재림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예정대로 예수님 일차적 초림 예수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베들레헴에 오셨다. 베들레헴이 뭡니까? 이런 뜻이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하시면서 유월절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면 이거는 내 몸이니 받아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떡집. 사람이 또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예수님 사십 일 광야에 가서 이제 금식을 하시고 올라올 때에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사십 일 금식하시고. 그런데 올라올 때에 마귀가 돌을 던지면 뭐라고 말하냐면은 돌을 가지고 떡덩이 되게 만들어 먹으라고 했어요. 우리 하나님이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능자인데 왜 못하시겠어요? 근데 마귀가 시험하기 때문에 안 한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입에 나오는 말씀으로 살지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영과 육으로 창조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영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림 예수님은 이 땅에 십자가를 지러 오셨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러 오셨고 죄값을 지불하러 오신 분이 초림 예수입니다. 그래서 천대를 받고 조롱을 당하고 비판을 받고 여러분 돌을 던짐을 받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 채찍을 맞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온갖 수모와 수치와 고난을 다 당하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담당하시러 오신 예수님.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여러분 초림 다음에는 재림입니다. 재림에 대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을 감람산에 올라가실 때에 천, 이제 천사들이 예수님 안고 올라갑니다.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천사들이 너희가 왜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이렇게 했습니다. 그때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여러분들 우리가 사모하면서 영으로 와서 계시는 성령님을 늘 인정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에 놓으신 사건은 인간이 역사 속에 반드시 실현되고 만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예정의 예정 속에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사건은 인간들이 변개할 수도 없고 거부할 수도 없고 항거, 항의하거나 결코 항거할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진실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정에, 예정한 사건을 기어코 역사 속에 실천해 놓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할 수 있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랬어요. 믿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나의 삶이 여러분 바라보는 신앙, 믿고 나가는 신앙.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바라보라, 바라보는 거 다 내게 주겠다. 밟아라, 밟는 거 다 내게 주겠다. 바라보라는 하늘의 별처럼, 하나님의 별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믿음의 후손들을 너에게 주겠다. 밟아라, 밟는 건 모래알처럼 많은 믿음 백성을 너에게 주겠다 약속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에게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밟을 때에 여러분 사막이 변해 오아시스가 되고 절망이 변해 소망이 되고 사망이 변해 생명이 되고 슬픔이 변해 기쁨이 되어지고 이런 역사가 하나님 말씀 속에 있게 되는데 오늘 여러분과 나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주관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 보면은 하나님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또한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의 주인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변하든 주를 믿는 믿음이 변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알레데이아, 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금이 변하지 않잖아요. 성도가 여러분 이 세상 어떻게 변해도 주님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변하면 안 됩니다. 진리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이제는 따라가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가는 거예요. 나의 나됨 하나님의 은혜라. 진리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가면 내가 생명이 이르지만은 내가 변해서 주님을 따라가다가 주님을 버린다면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재림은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우연적인 사건도 아니고 우주에서 발생하는 어떠한 초자연적인 사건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정에 놓으신 사건이 여러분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 그리스도의 재림은 일점일획도 어김없는 성취되어 가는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의 사건은 신구약의 성경 핵심적인 사건으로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예언은 신구약에 약 한 천오백십팔 번 기록되어 있다고 어느 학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구약의 예언에 성취된 말씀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합니다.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임마누엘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누구와? 나와 함께한다. 아멘. 우리보다 내가 더 낫겠죠? 일 인칭으로. 우리는 삼 인칭인데, 두 번째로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언대로 베들레헴에 여러분 탄생하셨습니다. 구약의 미가서 오 장의 말씀이, 그 예언한 말씀이 여러분 신약의 베들레헴에 오신, 정확하게 오신 주님이십니다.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예언대로 애굽으로 피난 가셨습니다. 왜요? 헤롯 왕이, 여러분 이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이 오신 것에 대해서 헤롯을 찾아가는 왕을 찾아갔는데, 유대왕 헤롯을 찾아갔는데 뭐라고 그래요? 그런 유대인의 왕이 나 말고 또 있냐? 그, 그, 어, 아기 예수가 태어난 것을 꼭 갔다 와서 나에게 알려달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베들레헴에 태어난 예수를 동방박사들이 가서 영접하고 황금과 몰락과 유향을 드리고, 하나님이 천사가 그 헤롯에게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라. 왜 그랬을까요? 헤롯이 그를 찾아가 죽일, 죽이는 걸 알고, 죽일 계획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이제 동방박사들이 딴 길로 간 걸 알, 알, 알고 헤롯이 속은 걸 알고, 여러분 그 난 시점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 그 유대 사람들 어린아이를 다 두 살 아이를 다 죽여버렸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마리아와 요셉이 여러분 그 피신을 시켜서 애굽으로 피신해 갔다가 또 헤롯이 죽은 후에 돌아왔지 않습니까? 스가랴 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예언대로 예수님 은 삼십 냥에 팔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구약의 스가랴 십일 장 십이, 십삼 절이 예언한 말씀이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 은 삼십 냥에 팔았다는 거예요. 은 삼십 냥이 여러분 무엇을 말씀하는지 아시나요? 여러분 가장 건강한 종의 여러분 몸값이 은 삼십 냥이에요. 여러분 요셉이 은 몇, 몇 냥에 팔렸어요? 은 스무 냥에 팔렸어요. 왜냐하면 한 십육, 칠 세였기 때문에 아직 성장하지 않은, 건강하지만 성장하지 않아서 은 이십 냥에 팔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러분, 어? 은 삼십 냥에 여러분 가장 건강한 나이에 몸값으로, 종의 몸값으로 팔렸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예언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언된 사건은 일점일획이라도 어기지 아니하고 다 이룬다는 사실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하나님 말씀 일점의 변화인 거 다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예수님의 재림은 성경의 예언대로 반드시 성취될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마른 떡 하나 놓고 화목하는 것이 육손이 가지고 다투는 것보다 낫다. 마른 떡은 바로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만나를 내릴 때도 그랬지만은 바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의 나의 화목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질이 가득한데 여러분 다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이 중용하지, 중용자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균형을 잃어버린 사람과 같다는 여러분 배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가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말씀과 기도. 부부도 마찬가지로 서로 잘 균형을 잘 잡아서, 어? 앞에서 끌어올 땐 뒤에서 밀어주고, 여러분 한쪽으로 쏠리면 안 돼요. 서로 잘 잡아서 서로 상의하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기도하고, 예? 약한 사람이면 남편이 좀 남자가 강하면 여자를 좀 여러분 또 많이 힘을 도와주고, 또 남자였을 남자가 좀 이제 뭡니까? 어? 좀, 어, 좀 섬세하지 못하면 여자였으면 섬세하지 않고 섬세하게 또 이렇게 싹 이렇게 해서, 어? 어, 외모와 내모를 잘 만들어서 여러분 정말, 어, 형진하는 그런 가정이 이루는 거. 여러분 그 행복 아닌가요? 행복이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큰 아파트에 있고 큰 재물명의 권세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작지만은 주님과 나와 그리고 가족이 여러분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의 울타리 속에 여러분 살아가는 것이 행복인 것을 믿으시길 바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 초림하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삼십삼 년 동안 계시면서 다섯 가지 중대한 사건을 대해서 예고하였고 약속한 것을 여러분 실천했던 분이 주님이십니다. 첫째, 십자가에 죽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를 대신해 짊어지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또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하늘나라로 승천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 십 절 보면은 하늘로 여러분 감람산에서 여러분 천사들과 함께 여러분 구름을 타고 올라가시는 주님이십니다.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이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시리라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주님이 계신 하늘나라로 데려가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주님은 예고하신 약속을 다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두 가지가 이제 남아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 약속만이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는, 하나는, 하나는 재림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를 주님 앞 하나님께로 인도하 데려가신다. 믿습니까? 이 소망하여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는 반드시 재림하시고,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는 반드시 우리를 데리고 나 있는 곳에 너희를 뭐요? 데리고 간다. 거기가 천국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나그네 길 다만 나간 나그네, 저 하늘 저 너머 거기에 우리가 영원히 살 집이고, 내가 이 세상은 영원히 살 집이 아닙니다. 롯의 아내는 세상이 전부인 걸 소돔과 고모라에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천사의 말을 어기고 사자의 말을 어기고 뒤를 돌아봄으로 소돔과 고모라 불심판을 보는 순간 소금기둥이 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약속은 아주 신선하고 거룩하고 지켜져야 돼요. 이제 우리는 사람은 사람의 약속은 믿기 어려워도 예수님의 약속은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은 거짓되고 또한 하나님은 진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예레미야에 보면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진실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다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진실하시고 사랑은 연약하여도 예수님은 전능하시고 사람은 이기적일지라도 예수님은 이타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때가 이르면 이 세상에 다시 재림하사 우리를 만, 우리를 하늘나라로 데려가실 것을 여러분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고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사건은 필연적인 것으로 우리에게 근, 그 성취의 약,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진짜 예수님은 하나님의 예정대로 오셨고, 또한 두 번째로는 성경의 예언대로 성취해 놓으셨고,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고 우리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다시 와서 내가 너희를 나 있는 곳에 데리고 가리라. 그것이 천국이요, 그것이 영원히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살 하나님의 나라인 걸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늘의 소망 가운데 우리가 이 세상 고난과 어려움을 당해도 로마서 팔 장 여러분 십육, 십칠, 십팔 절 보면은 바울이 말합니다. 현재 당하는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에 족히 비교되지 않는다. 현재 지금 내가 당하는 고난은 우리가 이 세상에 여러분 주 믿는 것 때문에 좀 억울함을 당하고 손해를 보고 핍박을 당하고 여러분 어, 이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과 하나 되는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필연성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며 우리의 삶이 항상 아버지 성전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그리스도 중심이 돼서 우리가 영원히 살 집은 주님 아닌 것을 믿습니다. 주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성도의 삶이 되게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세상 살아가는 동안 힘들고 어렵고 아버지 고난이고 핍박이고 또한 주 믿는 것 때문에 많은 손해와 억울함을 당해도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 같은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오직 상천하시의 전능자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나가는 참된 그리스도의 삶이 되게 복과 은혜를 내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